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네, 오늘은 풍경 수채화를 해볼 건데요. 풍경 수채화에서도 빽붓을 이용해서 수채화를 좀 해보려고 해요. 빽붓과 만년필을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빽붓으로 하면 아무래도 디테일을 살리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마무리를 만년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에메랄드색으로 하늘을 시원하게 한번 칠해볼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늘을 만들어 놓고요. 물을 이렇게 닦아주시면 구름처럼 하늘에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그리고 조금 작은 빽붓으로 형태를 잡아가면서 그려볼 건데요. 빽붓을 할 때 이렇게 꽉 누르시면은 밑으로 물이 다 번져버려요. 그림 그리다가 갑자기 이제 당황을 하게 되거나 이럴 수가 있어요. 붓을 꽉 눌러주지 않도록 좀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두꺼운 붓으로 디테일을 해주시기 어려우면 수채붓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쭉 지붕들을 편하게 표현을 해주세요. 수채화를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색, 혼색을 하기가 어렵다고 많이 말씀을 하세요. 수채화가 쉽다고 하시는 분들은 꼭 똑같이 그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시각 차이를 갖게 되면 수채화가 더 쉬워지고 좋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지붕 부분에서 이렇게 번지고 있잖아요, 지금. 네, 번지는 거 그냥 두세요. 번지는 또 맛이 있기 때문에. 하늘과 그 땅이 맞닿는 부분에 나무들이 좀 있어요. 약간 채도가 낮게 해가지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바다 부분 너무 또 과감하게 <laughs> 들어간 것 같아요. 시원하게 쭉쭉 깔아주세요. 마른 틈을 타서 창문이나 디테일 부분들, 빽붓의 이 모서리 부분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디테일한 선들을 잡아주세요. 아까보다 조금만 더 디테일하면 돼요. 마무리할 때 어느 정도 만년필로 살짝 처리를 해줄 거기 때문에 물에 이런 결 있잖아요, 물결. 빽붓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엄청 편하게 돼요, 물결이. 건물 밑에, 바로 밑에가 조금 어두운 게 이 건물의 그림자가 져서 우리 왜 그때 물에 비치는 풍경 표현하기 했었잖아요. 그때 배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게 귀엽고 좀 아기자기하게 됐어요. 마무리로 만년필로 그려보겠습니다. 다 그리지 말고 수채화의 맛이 조금 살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갈 겁니다. 이게 두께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면으로도 칠해져요. 이 정도만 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채화랑 만년필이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수채화 어느 정도 해 놓으신 다음에 만년필로 마무리 하시면 완성도가 훨씬 더 잘 나오고 귀엽고 아기자기하게 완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빽붓으로 하더라도 되게 디테일하게 하려고 생각하지 않으시면 손쉽게 완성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재밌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